산수가 왜 저러지? 그지? 에이디씨의 넓이를 구하래. 야, 에이디씨 넓이 구하는 건데 선생님 지금 에이씨 길이 구하는 건 줄 알았네? 그지? 그러면 우리는 이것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? 이분의 일, 사 에이 사인 알파를 알면 되는 거네. 됐니 얘네?
네.
선생님 x 구하는 건 줄 알고 저식으로 갔는데 그럼 쟤를 x제곱으로 정리했어야 되는 거네. 그지? 자, 육 비가 오 에이야. 육 비가 오 에이야. 얘네 x제곱으로 정리하면 어떻게 돼? x제곱으로. x제곱은
오 에이 제곱.
오 에이 제곱?
육 제곱 플러스
육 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
이
이 비유 코사인 알파지. 근데 코사인 알파 주어진 거 아니야 지금?
네.
x제곱 나 뭐 한겨 지금? 그지? 사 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코사인 알파 아니야? 이 에이 사 코사인 알파지. 그럼 얘네 같다고 놓으면 코사인 알파 대입하면 에이비에 관한 식 하나 나오고 요거 대입하면 되는 건데 선생님 이 길이 구하는 줄 알았어. 미쳤나봐. 얘네 얘들아 이거 버리자. 이거 버리자. 이해했니 얘들아? 실컷 썼니? 봐봐. 얘네 여기서 얘네 같다고 했어. 코사인 알파 뭐래?
사분의 삼.
사분의 삼이잖아 얘가. 그지? 얘가 사분의 삼이잖아. 그러면 육 제곱 더하기 b제곱 얘네 곱하면 사 약분하면 사 약분하면 얘네 삼 남고 마이너스 구 비 아니야? 그지? 마이너스 구 비 맞아 종훈아? 얘 약분하면 사 제곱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지. 됐니? 근데 b가 뭐야? b가 b가 육분의 오 에이네. 그럼 요거 대입하면 a에 관한 식인 거잖아. 그럼 저거 대입하면 끝나지? 됐니 얘네? 사인 알파는 어떻게 구해? 코사인 알파랑 지금 보면은 사인 알파는 어떻게 구해?
제곱.
어, 코사인 알파가 사분의 삼이래. 제곱 안 해도 그냥 그려도 돼 얘들아. 얘 사분의 삼이래. 그럼 얘 루트 칠이잖아. 그지? 그러면 사인 알파 사분의 루트 칠 대입하고 a 저기서 구하면 끝나는 거지. 선생님 왜 x를 구하려 했을까? 됐니 얘네? 얘네?
네.
코사인 알파 주어졌네. 됐어? 얘들아, 지금 봐봐. 우리 삼 회까지 중에 모르는 거 질문 다시 금요일, 아, 수요일 날, 수요일 날 종원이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뭐 해?
수학학원 가기. 그 오기로 하지 않았어요?
저희 수특 풀어야 돼요.
그때 우리 몇 시 하기로 했지?
시간은 그냥 안 나오고 수요일에만 하기로 했는데.
수요일 날 어차피 고삼 누나들 개인 오답 봐줄 거거든? 그러니까 수요일 날 네 시 반부터 그냥 와. 여기로 와. 알았지?
네.
그리고 수특을 음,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한 시간 풀어줄게. 그 대신 레벨 이는 풀어와.
어디요?
풀어봐. 응?
지금요?
챕터 아니 아니 지금 말고 지금 풀 지금 풀어도 돼?
아니요? 단원, 단원 물어보.
수요일 날 수능 특강 수능 특강 챕터 육 안 했어 우리. 챕터 육에 레벨 이만 풀어오라고. 레벨 삼는 선생님이 어차피 다 풀어줄 건데 이해했지?
네.
그거 학교 프린트지?
네.
그거 무빈이가 선생님 다 준 거 아니야 저거?
네, 다 드렸어요.
어허. 오늘 받아가지고.
응. 오늘 받았어?
응?
왜?
원래 막 네 장 주던데요?
쌤,
왜 넌 오늘 받아? 얘 계속 줘- 나눠줬던 거 아니야?
예, 쌤 누구냐?
선생님
선생님이 이상한 거야?
그런가 봐요.
자, 얘네 수요일 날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 요거 풀이 할게. 오케이? 그리고 네 시 반에 그냥 여기로 와. 첨삭실 가지 말고. 종원이랑 지은이도, 지은이 수요일 날 네 시 반 되지? 응, 여기로 오는 거야. 시영아, 여기로 오는 거야. 첨삭실 가지 말고. 이해했지? 그리고 네 시 반부터 일곱 시 반까지는 개인 오답 봐주고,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까지는 수특 풀 거고, 금요일까지 모의고사 육 회까지 해와. 모의고사 육 회, 오케이?
네.
모의고사 육 회. 그리고 시영이랑 건호는 그 너네 부교재 있잖아. 거기 선생님 몇 문제 풀어주려고 그러거든. 일단 걔네 숙제 잘하고 있지? 학교 숙제 잘하고 있지? 걔네 중에 몇 문제만 선생님 나올 법한 것만 집어서 풀어줄게. 금요일 날 시간이 안 되면 어차피 화요일이 시험이잖아. 그지? 토요일, 일요일 다 나오자. 어때?
너희요, 한영 두 명.
하루 종일 좀.
하루 종일 안 있고 걔네 중에 토요일 두 시간, 일요일 두 시, 일요일 두 시간 어때? 그 대신 월요일 날은 길게. 월요일 날 학교 끝나고 화요일이 첫날 아니야, 시험?
네.
그지?
첫날
그 월요일 날은 밥 먹고 와.
저 그러면 기하 끝나고 그대로 연달아서.
기하 끝나고 뭐 먹고 해도 돼. 오케이? 이해했지, 얘들아? 그리고 얘네 삼 회 모의고사 뒤에 덜 푼 거 마저 풀어. 니네 질문 상태가 덜 푼 느낌이야. 알았지? 삼 회 모의고사 다 풀고 육 회까지 풀어오는 거야. 수요일 날은 여기까지, 아니 여기로 와. 네 시 반. 오케이? 큐알 냈니, 시영이? 그럼 집에 가서 내 수요일 날 줄게. 오케이? 쫑 하자. 야, 나 십 분 얘기했는데 오 분에 끝났다, 나. 모빈아, 이거 한 번만 꺼줘. 일찍 끝내줬다, 얘들아.
십 분 얘기 안 하셨어요?